네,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네, 오늘은 저기 어, 저번 주에 삼 장에 이어서 로마서 삼 장에 이어서 이제 로마서 사 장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버지의 기도 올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버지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셔라. 아멘. 예, 또 잘 계셨죠? 예, 저번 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 이, 이 모든 것들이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 믿음 없이는 정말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어요. 음, 간혹 우리가 믿음 없이 행하는 것들이 이루어질지언정 그것은 올바른 믿음이 아니겠죠. 이렇듯이 이제 많은 것들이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음을 우리가 꼭 알아야 됩니다. 자, 율법 이전의 시대 아브라함의 믿음으로 의롭게 됨. 여기 이제 의롭게 됨을 강조하셨죠. 이 믿음은 곧 의로움인데, 여기서 이제 아브라함이 이제 그 율법 이전의 시대에 아브라함이 그 믿음을 가지고 굳건히 굳건히 지켜왔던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셨죠. 어, 뭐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많은 민족들의 아버지가 될 것이람을 하나님께서 이제 약속을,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했는데, 뭐 물론 지금 와서 우리가 느끼는 거지만 그때 아브라함 입장에서는 과연 그걸 믿을 수 있을까? 응? 하나님하고 나 아브라함이 그런 약속을 했는데 그것이 과연 이루어질까? 아브라함은 절대 의심하지 않았어요. 끝까지, 끝까지 갔기 때문에 그 믿음의 그 약속이 이루어진 거죠. 그것이 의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이 의는 참, 어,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뭐 할례를 통해서나 율법을 통해서나 뭐 또 그걸 율법을 지키거나 지키지 않거나 또 할례를 하거나 하지 않거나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의는 그 믿음 통해서 생겨나는 모든 것들이 율법을 믿, 어, 율법을 뭐 어긴, 뭐 어겨서도 안 되지만 잊지 않아도 의로움으로 행해지는 모든 것들이 믿음 속에서 나오는 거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음, 사 장 일 절에 그러면 육체에 관한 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발견했다고 우리가 말하리요. 또 만일 아브라함의 행위가 의롭게 되었다면 그 일에 대해서 자랑할 것이 그에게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아무리 의를 행하고 뭘 해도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이 뭐 아무 의미가 없다는 얘기예요. 음, 말하면은 이미 하나님 자체가 의이기 때문에 우리가 행하는 거에 대해서 무슨 그렇게 뭐 칭찬하고, 어, 잘하고 뭐 그런 뭐 좀 의에 대한 행위가 마땅하게, 어, 이루어짐이지 그것이 마치 무엇이나 되는 것처럼, 어, 우리가 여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성경 기록이 무엇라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하느니라. 이제 일하는 자는 품삯을 은혜로 여기지 아니하고 빚으로 여기거니와 일을 하지 아니할지라도 경건치 아니한 자를 의롭다 하시는 이를 믿는 자에게는 그의 믿음을 의로 여기시니라. 참 어려운 말씀이죠. 이런 말씀은 참 우리가 이해하기가 참 어려워요. 어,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지 모르지만 여기서 아브라함과 다윗의 말씀을 해주시는데, 어, 아브라함의 죄값 혹은 다윗의 죄값이, 어, 의로움을 통해서 행해졌다면 하나님 앞에서는 그것이 용서될 수 있고 그것이 의로움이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만약 내가 잘못해서 내가 잘못하는 것을 내 스스로가 의롭다고 결정을 내려서는 안 돼요. 내가 의로운 건지 하나님의 뜻으로 의로운 건지는 우리가 잘 판단하고 생각해야 돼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켜나가는 것은 하나님의 의를 받아들이고 행하는 거죠. 우리 멋대로 행하는 의가 아니에요. 절대 그건 잘못되는 겁니다. 또 율법의 시대에서 다윗이 믿음으로 의롭게 됨. 이것은 또한 다윗이 행위가 없어도 하나님께서 의를 인정하는 하시는 사람의 복된 일을 묘사하여 이르되 자기 불법들을 용서받고 자기 죄들이 가려진 자들은 목 복이 있으며 주께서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 함과 같으니라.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친구분들에게, 우리 어린 친구분들에게 또 엄마 아빠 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기 전에는 항상 어 제가 뭐 필사도 하고 여러 번 읽어봤지만 어려운 부분이 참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통해서도 저도 가끔 헷갈리기 때문에 몇 번을 읽습니다. 읽고 어떻게 또 어, 우리 엄마 아빠 친구분들에게 어떻게 얘기를 해주는 것이 정말 하느님 말씀, 예수님 말씀을 잘 전달해 줄 수 있을까? 그걸 굉장히 많이 고민해요. 그래서 어, 물론 저의 부족함이 있고 좀 모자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제 생각도 그렇지만 우리 친구분들, 우리 엄마 아빠분들이 다시 한번 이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을 다시 한번 시간 있을 때 읽어보시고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하고 바람이고요. 또 되도록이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그대로 전할 수 있는 어, 그런 말씀을 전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걸 제가 다른 길로 방향을 잘못 잡지 않으려고 이렇게 꼭 말씀, 어, 성경 구절을 읽어드립니다. 이 부분을 꼭 읽어드려야 돼요. 그래야 저도 헷갈리지 않고 우리 어머니, 아버지, 친구분들도 헷갈리지 않아요. 그래서 조용히 언제 시간 나실 때 한번 제가 말씀을 통해서도 얘기하지만 기회가 된다면 꼭 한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또 이러한 부분을 이제 내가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물론 그 전에 하나님께서 다 계획하시고 예견, 어, 예언하신 그대로 이어져 나가겠지만 역사 속에서도 증거하는 부분이 너무도 많아요. 아브라함 때, 다윗 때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그분들이 하나님의 땅, 응? 가나안 땅으로 이, 이, 이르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전쟁을 치렀어요. 또 아버지께서 어, 그 전하고 전한 그 대대 그 손손 물림을 받은 그 뭐라 그래야 될지 그 어, 역사 속의 인물들이 한 행위에서 과연 죄가 없겠습니까? 있어요. 살인도 있겠고 뭐 다른 뭐 약탈도 있겠고 뭐 모든 것이 있겠죠. 제가 뭐 그 역사 속에 어 살진 않았지만 분명히 우리가 지금 생각하기에는 아 이것은 분명히 죄인데 어찌 하나님께서는 이렇듯 그들에게 축복을 내려주실까? 우리 입장에서는 죄가 되고 잘못을 했지만은 물론 하느님도 그걸 알고 계시지만 역사 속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행했던 모든 죄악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행위가 되고 축복받을 일이에요. 그러면은 참 어려운 부분이지만 아, 왜 또 그렇게까지 가야 했을까? 그것은 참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우리 때문에, 만약에 하나님 스스로가 이루었다면 우리가 필요 없겠죠. 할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분명 우리의 뜻으로 이루어져야 할 무엇인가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것을 찾아내기 위해서 아마도 우리가 죄악을 저지르고 어떤 행위를 했을 때 이런 많은 이 죄들이 하나님으로 하여부터 하나님의 뜻으로 하여금으로는 그것이 의롭다, 또 의로운 행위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 그런 부분은 좀 어려운 부분이지만 우리가 받아들이고, 우리가 하나님 뜻에서 살고 있지만은 지금 우리가 막 죄악에서 막 싸움질하고 살고 있진 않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또 말씀하셨잖아요. 원수를 사랑하라. 그들이 때리면 때리는 대로 맞고 더 주고 뺏겼으면 더 주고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지금은 그런 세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미 이때 하나님 때에 역사하시고 증거하시는 이런 부분을 제외하고 지금 예수님 때 이렇게 와서는 완전히 백팔십 도 달라요. 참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의를 역사하심에 있어요. 우리의 잘못을 다 하느님, 예수님의 피로 하여금 다, 또 죽음으로 하여금 다 그것을 결정하십니다. 그리고 심판은 따로 내리시겠죠. 자, 아무튼 어, 아브라함의 할례 전에 의롭게 됨도 어, 이 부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무슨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막 할례하고, 하, 어떻게 그 당시에 참 잔인한, 난 못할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이 하라고 해가지고 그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할례하고 아기하게 할례하고 또 아브라함도 하나님 말한 즉시 할례하고 그 옆에 그 뭐라 그 신하 거느리고 있는 종들도 다 할례를 시켰어요. 근데 여기서는 여자 부분의 할례는 없거든요. 근데 이 여자 할례 부분을 제가 참 궁금해요. 저도 여자 할례하는 부분은 없는데 아프리카에서는 막 그렇게 행해지는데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뭔가 잘못 해가, 행해지는 그런 역사 속에 그런 잘못된 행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오히려 죄악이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신 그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 뜻을 받들어 가지고 그냥 변태적인 행위나 뭐 이런 말할 수 없는 행위들이 이렇게 저질러졌을 때는 그것은 이미 잘못된 거예요. 그거는 의로운 짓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를 지금에서 따지고 보면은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행해진 것이 의지, 우리 나름대로 이런 생각하고 저질러지는 것을 의로 생각하고 맞아 하나님이 이렇게 했어 이렇게, 이거는 지혜롭지 못하고 현명하지 못하고 어리석고 바보 같은 그러한 행위예요. 그러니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역사 속에서 하나님께서 증거하시고 어, 이끌어 주신 거에 대한 그런 의를 따르는 것만이 의다 라고 여러분께서 쉽게 알고 있으면 돼요. 정의가 무엇인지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그 정의가 하나님의 의에 따른 것인지 내, 나에 따른 정의인지, 말하자면 이 범죄하는 행위가 복수심에 불타서 하는 행위나, 응? 나의 감정으로 하는 행위가, 응? 그게 의롭다고 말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의로운, 분명히 하나님의 의는 다른 의입니다. 그걸 꼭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할랄 부분도 그렇게 되고, 어, 아브라함의 약속은 믿음을 통해 주어짐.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그 많은 그 모래알 같은, 어, 저기 아브라함의 그 자손들이, 어, 어떤 민족이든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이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것을 이제 약속하신 부분이죠. 어, 그래서 십칠 절, 이것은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들의 조상으로 삼았느니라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는 하나님은 죽은 자들을 살리시며 없는 그것들을 마치 있었던 것처럼 부르시는 이시니라. 부르, 부르시는 이시니라. 또 십팔 절, 그가 바랄 수 없는 가운데 바라면서 믿었느니 이것은 네 씨가 이와 같으니라 하신 것대로 그가 많은 민족들의 조상이 되려 함이니라. 뭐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것은 틀림이 없어요. 이는 그대로 지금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이후 사도 바울이 지금 우리에게 지금 이렇게 로마서를 통해서 기록하시고, 어, 예수님의 영과 같은, 어, 그러한, 그런 기운으로, 그런 영적인 성령의 힘으로, 어, 우리에게 이렇게 진짜 영적인 말씀을 전해주신 거는 진짜 기적과 같은 거고 신비스러운 거죠. 이를 믿지 않으면은 대체 무엇을 믿겠습니까? 저 어머니 아버지, 아, 참 이게 몇천 년 된 말씀이지만 어쩌면 이 몇천 년이 진짜 하루와 같이 오늘에 이르러서 이렇게 말씀이 전해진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고 있다는 거, 예수님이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고 있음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그 어떤 철학서, 역사서, 뭐 가르침에 비할 것이 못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예요. 이것을 따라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믿지 아니함으로써 하나님의 약속에 관하여 흔들리지 아니하고 오히려 믿음이 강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분께서 약속하신 것을 그분께서 또한 능히 이행하실 줄로 온전히 확신하였느니 그러므로 그분께서 그것을 그에게 의로 인정하셨느니라. 참 지금 와서 우리가 또 역사 속에 아브라함의 그런 그 시대를 우리가 지금 말씀을 통해서 행해진 것들을 얘기하고 있지만은 그때 당시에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어려운 점이 너무도 너무도 많았을 거예요. 지금 당장 우리가 살고 있는데도 아버지의 믿음이 돈과 연관되지 않고 권력과 연관되지 않고 힘과 연결되지 않고, 음? 어떤 그런 이적인 그런 부분에서 아무런 고통 없이 아무런 어려움 없이 이루어진다면 그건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의로움이 아니에요. 축복이 아닙니다. 이 뒤에 로마서 오 장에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어, 코로나십구 사태에 대해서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참 제가 이 로마서를 왜 여러분에게 진짜 말씀드리냐면은요, 꼭 말씀에 전해드리고 싶었냐 하면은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의 말씀은 정말 한자라도 틀림이 없어요. 정말 비추하고, 어, 유추해봐도 너무 신비스럽고 지금에 와서도 하나 틀림이 없이 우리에게 진실됨을, 진리를 이끌어 주심을 이렇게 기록해 놓으셨어요. 엄마가 우리 아버지, 엄마, 우리 딸 자식들한테 너 어떻게 살래? 왜 그렇게 살래? 이렇게 말씀하시죠. 만약 하나님의 믿음, 예수님의 사랑을 따르시는 부모님이라면 그러한 가르침이 자녀들 교육에게 통해요. 근데 부모님이, 엄마 아빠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 없이 하는 의롭지 못한 그 교육, 이런 사랑이 없는, 믿음이 없는 그러한 교육은 나중에 분명히 문제가 따릅니다. 그러면 하나님 예수님 말씀 아니면 엄마 아빠 말씀하는 그 교육들이 그럼 다 틀렸나? 아니죠. 어머니 아버지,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지만 아브라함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율법 이전의 믿음은 의로움이에요.
어머니 아버지께서 사랑으로 믿음으로, 아, 믿음이 설사 없다 그래도 사랑으로 의로움으로 자녀를 이끄신다면, 교육하신다면 그것은 분명 하느님의 말씀이고 예수님의 사랑이에요. 믿음이에요. 그러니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엄마 아빠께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자녀들 교육하는 데 있어서 이 믿음과 사랑을 통한 하나님의 음? 이런 역사하심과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의로움을 통한 교육은 정말 진리라는 거, 어머니 아버지가 진심으로 잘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꼭 잊지 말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렇게 또 그렇게 그것은 그에게 의로 인정하셨다고 기록된 것은 이제 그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우리가 예수 우리 주 죽은 자들로부터 살리신 분을 믿을진대 그것을 의로 인정받는 우리도 위한 것이니라. 그분께서 우리의 범죄로 인하여 넘어지셨으며 우리의 칭의를 위하여 다시 일으켜 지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뭐 오늘 좀 어렵고 딱딱한 부분이지만은 계속 연계되고 있는 거예요. 이런 어, 말씀을 통한 어, 믿음, 또 율법, 뭐 사랑, 모든 것을 떠나서 먼저 마음속에 의로운 하나님의 의로움은 용서받을 수 있고 축복받을 수 있다는 것을 어머니, 아버지, 우리 친구분, 친구분들 절대 잊어서는 안 돼요. 아셨죠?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음, 다음 주에 오, 오 장을 하는데 오 장은 지금 우리 현실에 너무 맞닥뜨리는 코로나십구에 관해서 뭐 그런 것을 예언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처하고 있는 상황을 몇천 년 전에 이미 뭐 또 예언하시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극복해 나가야 되는지를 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런 지금 이 상황은 우리가 많이 회개를 해야 돼요. 진실로 많이 회개해야 되고 정말 믿음으로써 진실되게 사랑하며 살아가야 돼요. 오늘은 그 말씀이 핵심입니다. 의로움. 그러기 위해선 의로움이 꼭 필요해요. 믿음 속에 의로움이. 아셨죠? 네, 기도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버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버지의 말씀을 통해서 역사하심을 통해서 우리가 아버지의 믿음은 의로서 통한다는 것을 우리 엄마 아빠, 우리 자녀들에게 진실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렇듯 살아가면서 우리가 행했던 모든 것들이 율법을 통해서도 그렇지 않고 할례를 통해서도 그런 것이 아닌 하나님의 약속된 그런 의를 통해서 아브라함이 행했던 그런 굳건한 믿음을 통해서 이루어졌던 그런 의로움이 하나님 아버지의 약속과 축복으로 이루어졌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듯이 우리가 굳건히 아버지의 믿음을 통해서 의를 지켜나가고 또 모든 것을 초월해서 아버지의 믿음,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의로움이고 그것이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아버지, 이렇게 율법을 따르는 이들에게 율법을 통해서 죄가 판정받듯이 그들은 그들의 문제를 통해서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 믿음을 통해서는 그런 걸 초월해서 그런 걸 넘어서서 마음속에 진정한 사랑의 의를 실천만 함으로써 그것이 하나님의 자녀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아버지, 더욱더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아버지의 믿음 속에서 의로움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옵소서. 예수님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라. 아멘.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